안녕, 나는 머니냥. 오늘은 경제학이 무엇인지 알려줄게. 봐봐, 여기 사료 한 그릇이 있는데 고양이는 세 마리야. 게다가 우리 사료만 원하는 거 아니거든. 참치도, 간식도, 장난감도 다 갖고 싶어. 근데 문제는 사료는 딱 한 그릇뿐. 이게 바로 한정된 자원이라는 경제학 개념이 들어오는 부분이지. 그리고 우리 마음속엔 저것도 갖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끝없는 욕구가 있지. 그건 무한한 욕구라고 해. 자, 그럼 질문 어떻게 나눌까? 누가 먼저 먹을까? 이걸 고민하는 게 바로 경제학이야. 여기서 경제학은 이런 질문들을 해. 바로 경제학의 세 가지 기본 질문이야. 우리 고양이 세 개로 예를 들어볼게. 첫째, 무엇을 만들까라는 질문은 사료, 참치, 간식 중 무엇을 생산할지 결정하는 질문이야. 둘째, 어떻게 만들까라는 질문은 수제 간식으로 할지 공장에서 만들지 물어보는 거지. 마지막으로 누구를 위해 만들까라는 질문은 새끼 고양이 먼저 줄지 모두 똑같이 나눌지 결정하는 질문이야. 이런 질문들 덕분에 우리 고양이 세상도 평화롭게 돌아가는 거지. 경제학은 무엇을 어떻게 누구를 위해 생산하고 나눌지 생각하면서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학문이야. 어때? 잘 알겠지? 구독, 좋아요 부탁해.